혹시 올해 스무 살 된 친구들 있어? 내가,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어, 어, 어? 예! 소주 깐 다음에, 어? 바로 그냥 저, 어? 바로. 아, 여러분들 저 삼만 팔로우 너무 감사합니다.
영규야 야무진 건배사 함 해봐라.
오케이, 그러면은 저 삼만 팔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삼! 삼만 팔로우 감사합니다. 만! 만 팔로우가 엊그제 같은데 팔! 팔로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삼행시 존나 못하네. 진짜 존나게 재미없.
죽을래 진 취소할게요.
아이, 왜 그래? 그냥 소주 먹는 거 너무 오랜만이야.
진짜 내 옆에 있었으면 고기.
음. 음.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오케이, 아, 자, 짠! 삼만 팔로우 감사합니다. 별로 안 쓴데? 슴슴한데 그냥? 에이, 나 오늘 그냥 저 매화수 투바틀 치우고 그냥 저 소주로 달릴랜다 그냥. 아, 감사합니다.
천사백칠십 원어치 일라오이 성대모사 해주세요.
움직여라. 아, 오늘 그냥 깡 소주로 그냥 달려야겠다. 아유, 근데 여러분들 많이는 못 마셔요. 내일 또 방송해야 되니까는 술 먹고도 방송해야지 저. 와, 얘들아, 나 술이 퍼지는 느낌이야 지금. 약간 취하는, 취하는 느낌이야.
얘들아 영듀 술 취했대.
아이고.
크크크. 아 술족밥.
야야야, 술, 술 뭐? 야, 일로와.
지바 사람.
야, 술 템포 나한테 맞춰. 일로와, 술 마셔. 일로와잉.
애기야 술 있어? 넌 아직 인생을 몰라. 뭐 백오십 부작 해봤냐고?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너무 빨리 마셔서 애매하긴 해. 아유, 취한다.
저색 취했네 저거. 크크크크크크. 영규야 취해서 까먹은 거 같은데 백만원 미션 받았는데
자, 자. 안 취했어. 하나도 안 취했어. 취했어. 아이, 몰라. 그냥 들어와. 쫄리면 빠지시던가.
오늘은 울면서 뭐 성형 너 진짜.
일로와잉. 아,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컴포스킬 팔십오 장풍 하면서 앞머리 바람 불고 술 취한 척하기 해봐.
이거 술 먹고. 아, 여기 재미없지? 나갈래?
자자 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윙크하면서 해주세요.
얌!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야.
영규님.
영규야 나 미팅 자리에서 취한 척 하려고 고 했는데 앞자리 여성분이 갑자기 고맙고 얼굴 찡그리시네.
아, 내 또 오뎅 좀 먹어야.
나 뭐 잘못한 거 있냐?
아, 지금 진짜 딱 뭐랄까 알딸딸해서 기분 좋은 상태?
다.
삼만 팔 기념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했던 점 물어보시면 제가 다 대답해드릴게요.
왜 뽑으셨어요?
어디 형이야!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시청자들한테 큰절 올려라.
아, 절 한번 올려?
이분 지
여러분들 삼만 팔로 감사합니다.
거 진짜 농담인 줄 아는 건가?
감사합니다. 이, 짜,
진심 채팅창에
삼만 팔 기념 랩댄스 쳐주삼.
따, 따라라라라라.
입 닫고 빵이나 먹어 눈 감고 영도나 봐.
얘들아 영규 취한 거 같은데 나랑 같은 방향이니까 내가 같이 갈게.
아니요. 아, 나 안 취했다고. 안 취했다고. 나 근데 벌써 반병 마셨는데? 많이 마셨는데 은근? 하나도 안 취했어 지금 진짜로. 야, 소주 먹는데 하나도 안 취했어 지금. 일로와.
산템 찌절도.
야! 가오 빼라고? 가오 안 부려.
후루룩 하지마.
술 다 먹은 다음에 난 항아리 게임까지 할 거예요.
본인 배불러서 사이다에 소주 마시고 있는데 너무 웃겨서 돈으로 소통해야 된.
아, 어지러워. 아, 근데 난, 나 솔직히 근데 내 방송 이렇게 너무 많이 봐주셔서 좀 얼떨떨하기도 하고 항상 감사드리기도 하고 이 감사한 마음을 잃지 말아야 돼. 항상 겸손해야 된단 말이야. 어? 시청자가 방송 전부인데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근데 채팅은 진짜 근데 밴해야 돼. 채팅은 밴해야 돼. 근데 와, 삼만 치즈 감사합니다.
안 물어봤고요. 비오캡 해줄게요.
냥. 아니, 야, 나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졌지? <laughs> 캔.
유니폼 때문에 남중딩 축구부 같아요.
남중딩 맞아요. 안 되겠다. 내가 이것까지는 안 깔려 했는데.
아니 진심.
오! 아무튼 아, 여러분들 제 방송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매번 여러분들한테 막 재미를 줄 수는 없지만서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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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삼만 팔로우 축하하는 거야? 그래도 항상 좋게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야, 일로와. 야, 술 쉬지 말라고. 뭐하는데? 하나도 안 취했어 아직 진짜로. 그냥 그냥 아! 야, 오뎅 그냥 그냥 너 일로와. 응?
좀 이따 산이엠이랑 통화하면 잔소리 폭탄.
음, 음, 맛있어.
누나 제스처랑 외형이 진짜 이탈리안 같아요.
음, 너무 신났다.
너무 멋있음.
너무 들떴다. 지금 약간 취해서, 그지? 야, 술 쉬지 마. 야, 일로와. 일로와. 좀만 참을까? 야, 근데 하나도 안 취했네. 어떻게 새로 이만큼 마셨는데?
배고 흉내냈네.
우와, 삼만 치즈 감사합니다.
아우 내 돈 주니까 삼만.
음, 먹고 주워 그냥.
제로 콜라 마셔라. 너 살 퍼지는 꼴 나 못 본다.
바로 그냥 콜라 마셔줄게. 음. 야야야, 됐고 술 마셔. 상여단 그냥 냅다 그냥 좀. 응. 취했어 혹시? 벌써? 야, 듀누나 안 취했는데 취했어 혹시? 어? 응.
영주님 근데.
삼만 명이면은 굉장히 큰 수치란 말이야. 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
첫째 술 먹방 중 분위기 상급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아, 얘들 나 진짜 취한 것 같아. 어, 오빠다. 야, 오빠, 오빠 전화 왔다. 잠깐만. 잠깐만, 안 취한 척 해야 돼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아니, 나 삼만 팔로우라서 술 조금 마셨어.
어, 삼만 팔로 그걸로 만족하는 건가, 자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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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너무 감사드리잖아.
어,
삼만 팔로우.
아, 그치. 그래.
아니, 시청자들이 얼마나 오빠를 찾는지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너, 너- 얼마나 너가 재미가 없으면.
아니, 아, 왜 그래, 오빠?
어, 너 축하하고 다음 목표는 뭐야, 그래서?
다음 목표 이제 뭐 구독자 이만 명?
어,
이제 한 삼백 분 정도 남았거든?
어,
그래서 뭐 구독자 이만 명 목표로 열심히 해야지.
어, 살짝, 살짝 어깨 올라간 것 같은데 어깨 부순다. 항상 겸손하게, 응?
응?
알겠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시청자가 왕이다. 어?
알겠어, 겸손할게.
어, 파슬란 말이야, 알겠지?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한번 와, 오빠.
그래요. 음,
음, 집 잘 들어가고.
음.
음.
오빠 사랑해.
웃겨. 그래. 나도 알아. <laughs> 어, 왜 저래? 목소리 일부러 막 좋은 척해.
좋은 척이 아니라 좋은 거임.
우리 오빠가 예전에 막, 어? 나 놀린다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아, 이렇게 해요.
누님 입에 방수보도 해주시나.
오빠는 레슬링 놀이 많이 했는데. 오빠는 안 취했어, 근데. 내가 뭐 요 정도로 취할까봐?
내 고백한 일을 계기로 친해져서 지금까지.
일로 와잉!
방금 한 거 사냄찌한테 뽀뽀한 거임.
술 가오 빼라고. 아, 오케이. 오빠가 술 가오 빼래. <laughs> 넵!
누나야 당연히.
근데 사냄찌 아까 전화할 때 친구분이랑 이 방송 같이 보고 계신 거 아님?
야, 이미 오빠가 근데 내가 얘기하지 말라니까는 막, 어? 주변에 얘기한 거 같아. 하지 말라고. 뭐야, 근데.
사냄찌가 친구들한테 너 방송하는 거 말하는 이유는 자랑스러우니까다. 우리 이쁜 동생 방송도 잘하고 월클이에요 자랑하고 싶어서.
응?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안 취했는지 확인해보자. 전영산 스펠링 불러봐.
<laughs> 원래 가족 생각하면 눈물 나는 게 자취생이야.
좋은 오빠 도프라 영규야.
아니, 오빠. 양해 좀 해줘. 아, 진짜 방송하면 기력이 없어. 응? <laughs> 왜?
진짜 혼자 있을 때 가족들 친구들 생각하면 눈물 살짝 보여.
왜 저래? 어?
근데 진짜 평소에 효녀 컨셉 잡더니 집도 잘 안 가고 개구라였네.
아니야. 엄마랑 전화 많이 하지, 당연히. 난 아직 애긴데.
영사냄은 너가 처음 방송할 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거요. 누구보다 너가 성공하고 잘 되길 바라는 건 영산이다.
근데 그게 맞는 게 뭐냐면 우리 오빠가 내가 시청자 오십 명 찍어 하니까는 막, 어? 그때 되게 좋아하고 기뻐하더라고. 야, 안 돼. 오빠가 또 내 취한 모습 보면은 또 한마디 한다.
때 울면 안 돼. 내가
오빠가 취하지 말라 그랬어. 취하면 추하다고. 뭐라 해도 저 가족이 최고지, 어?
언젠가 방송 잘 될 거라고 옛날부터 믿고 있었는데 십만 팔까지 화이팅해라.
아, 감사합니다.
건더기가 보이는 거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됐나 보네.
또 장기 구독자님께서 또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 웁니다. 저 울어요. 저 울어요. 으아, 나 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요새 근데 너무 감사한 일 뿐이네. 삼만 팔도 감사하고 유튜브 조회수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걸 또 속내 사실.
그럼 더 먹어라.
야, 조용. 지금 듀누나 혼자서 페이스 조절하고 있는 거야. 야, 내가 뭐 이걸로 취할 것 같아? 하나도 안 취했어, 진짜로.
쩝쩝대지 마.
여기 재미없죠?
여자야.
나갈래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 근데 이제 그만 마셔야 돼. 왜냐, 내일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애매하긴 해. 아, 너무 어지러워. 방종할래.
방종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인정하고 가. 너 술찌야. 인정해야 돼.
싫어. 싫어. 얘들아, 듀누나 지금 취해, 너무 어지러워서 말을 다 못하겠죠? 아, 오늘 이렇게 취할 줄 몰랐죠. 미안해. 약속해. 내일 여섯 시 반에 꼭 올게. 미안.
나도 해주세요.
미안. <laughs> 아, 삼만 팔로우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여섯 시 반에 올게요.
영주야 같이 목장님 지부 벌어님 김호씨 살라.
주무세요. 지뢰찾기 하죠, 지뢰찾기.
그럼 지뢰찾기 중급 실버 코인 클리어 시 오만원 어떠신가요?
고급. 우와, 십오, 십오 코인 해주신다고요? 자, 도전! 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어!
나는 영주가 컨텐츠 가져와서 정당하게 돈 벌었으면 좋겠다. 회장님들이 자꾸 돈 주니까 매일 몸으로 와서 말복하는 건 날이 갈수록.
히트다, 히트!
영주공주 축하.